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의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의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에 대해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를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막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네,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란 것이 보시면은 둘, 누군가와 시비가 벌어져서 재판이 벌어졌는데 이제 누군가가 잘못을 했고 또 누군가가 옳은 일이 밝혀지면 이제 잘못을 행한 자에게 어, 태형을 내리라고 하는데 사십 대까지만 때리고 그 이상은 때리지 말라고 하십니다. 즉 악인이 그 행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벌을 받더라도 그것이 지나쳐서는 안 되고 또 그것이 형제를 경히 여김이 될까 하노라 할 때, 그러니까 그 형제를 어떤 교화의 가치가 없는 그런 사람으로 여기지 말고 어떻게든 형벌도 그렇고 다 그 사람의 교화를 위하여서 행하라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뜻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악인을 그 형, 그가 행한 짓에 따라 형벌을 내리되 지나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곡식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것도 그것입니다. 일하는 자의 어떤 대가와 소득을 어, 보장하라는 것이죠. 자, 소가 망을 뜰 때 소가 이제 앞에 곡, 곡식이 보이니까 먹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곡식을 못 먹게 하려고 입을 막아 버리는 그런 행위를 이제 사람들이 하곤 했는데, 예수님께서도 이제 이 이야기를 비유로 드시면서 결국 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일하는 사람 우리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일하는 자도 이제 그 즐거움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합당한 대우와 또 복지와 그리고 또 그런 합당한 뭐랄까요, 어, 삭슬 이제 대우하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 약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게 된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죠. 그 이제 계대 결혼법이라고 이제 남, 남편이 죽으면 그 형제가 이제 그 이제 그 형제의 아내를 취하여서 그 후사를 잇게 하라는 것이 계대 결혼법입니다. 오늘날 시각에서 보면 좀 이상하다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이제 그 시대에서 과부가 된다는 것은 어, 상당히 힘겨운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편의 형제가 이제 그 아내를 취한다는 것은 결국 이제 그 여인을 보호하고 또 형제의 이름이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그 기업, 가문과 기업이 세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제 그 형제 아내를 취하는 자 입장에서는 조금 손해가 막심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이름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고 결국 이제 다른 형제 이름으로 이제 그 기업이 이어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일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나한테 손해가 있다 생각하여서 어, 그런 것을 외면하고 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제 그 형제의 기업을 일으켜 세워주고 도와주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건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네, 룻, 룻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룻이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룻이 이제 나오미의 며느리죠. 이제 룻을 취하려면은 이제 그 나오미와 그 남편과 그 가족의 원래 재산을 회복시켜 줘야겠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이제 성읍에서 이제 가장 가까운 친족을 만나서 이제 룻을 취하여서 그 가문을 세우라고 하였을 때 그 사람이 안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여인을 취하해서 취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밭을 잃었거나 재산을 잃었다면 그 자, 재산을 다시 회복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자신의 돈을 들여서 그 빚을 갚아주고 그 재산을 다시 원래대로 회복시켜주고, 그리고 그 낳은 자녀 하나는 이제 그 죽은 자의 이름을 잇게 하여서 그 기업을 계속 이어지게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자기는 손해가 있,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네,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 하고, 그래서 그 권리를 보아스가 취득하여서 이제 보아스가 이제 룻과 결혼하고 또 그 기업을 세워준 장면을 우리 룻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남편끼리 싸울, 남편이 누군가 싸울 때에 이제 여인이 남편을 구하고자 해서 그 남자의 음낭을 지거든 뭐 그 여인의 속을 찍어버리라도 그런 것입니다. 이제 후손을 잇는 뭐 그거를 좀 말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이제 그 음낭을 지다라 할 때 그게 완전히 그 소위 말 터트리듯이 꽉 찌다 이런 말인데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잘못하면은 이제 후손을 갖지 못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또한 되게 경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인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구손을 찍어버리라고 하시는 말씀도 그런 의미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공정하신 하나님이시죠. 예, 추나 이런 것들을 뭡니까? 이제 저울 추를 어, 큰 거 작은 거, 즉 이제 규격대로 하지 않고 마음대로 이제 무게를 사기치지 말라, 뭐 이렇게 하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잔인한 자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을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이제 아말렉을 하나님께서 진멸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여러 나라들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했지만 특별히 아말렉을 멸하신 것은 이제 고대 근동에는 암묵적인 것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연약한 자들은 건드리지 않고 이제 직접 전쟁을 취하는 자들만 싸워, 싸우라는 것인데, 아말렉이 어떻게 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행군 가운데 뒤처진 연약한 자들을 먼저 쳐서 죽였거든요. 예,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예, 이 잔인한 이런 자들을 아예 없이 하라고, 그냥 그 민족이 있었다는 사실조차도 없이 하랄 정도로 진멸하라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결국 우리 하나님은요, 저 이제 보면은 이제 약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공정하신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아이, 사실 좀 어려운 게 우리 삶에서 이런 것들이 다 적용하기가 좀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만은 뭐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형벌에도 정도가 있고 또 연약한 자들을 보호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뉴스나 이런 거 보면은 너무 좀 과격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개는 이렇게 생각하죠. 교화할 가치가 없다, 뭐 이런 것들요. 그러나 어, 물론 하나님께서 음, 처형하라라고 하신 죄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그것이 아닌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교화의 여지를 남겨둘 것을 어, 말씀하신 것을 보면서 우리가 너무 엄격한 잣대를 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또 연약한 자들을 보호해야 하고 또 그것에 대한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후손을 가지지 못하게 하는 것은 죄다. 예, 앞서 설명을 드렸고요. 또 연약한 자를 학대하는 것은 죄다. 예, 요렇게 하였습니다. 예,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람을 세우는 지도자가 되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포기하고, 아, 저런 사람은 이제 더 이상 내가 어, 신경도 안 쓸란다, 이런 포기하는 심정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삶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 간의 만남을 허락하셨다면 포기하지 않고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의 손길을 내밀고 또 그 사람의 변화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영적 지도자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였고요. 비겁하거나 속이는 행동을 하지 말자. 그러니까 내, 나한테 손해가 될 것이라고 해서 뺀다든지 혹은 남을 속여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비겁하거나 속이는 행동을 하지 말자라고 하였습니다. 예, 여러분의 묵상 오늘 어떠셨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묵상은 참 어렵게 느껴졌는데요. 여러분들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어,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은혜로운 말씀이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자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또 그 뜻을 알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